네, 예제풀이 시간입니다. 오랜만이죠. 자, 실전 배치에서 공략했던 배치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수구고요. 흰 공이 수구고요. 1, 2목적구가 다음과 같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땅히 칠 게 테이블에서는 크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자, 이런 one bank 넣어치기예요. One bank 넣어치기. 자, pba 룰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나 pba 선수가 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one bank 넣어치기를 해서 2점을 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겠지만, 자, 이렇게 one bank 넣어치기가, 자, one bank 후 수구가 이렇게 장거리로 이동해야 되는 경우에는, 자, 이렇게 1, 2목적구 간의 키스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껍게 맞아서 다이렉트로 가는 키스도 있을 수 있고요. 그거보단 얇게 맞아도, 자, 이렇게 발생할 수 있는 키스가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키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목적구는 피해도 수구가 천천히 오기 때문에 수구와 일목적구가 여기서 다시 만나는 경우, 조금 더 깊이 보내도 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경우, 자, 이 확률을 여러분들이 뚫고 수구의 득점 라인을 만든다. 자, 이것은 운이에요, 운. 내가 이거를 어느 라인으로 정확하게 빼고 수구의 타이밍까지 조절한다는 것은 그냥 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 당구를 항상 운에 맡길 것인가? 여러분들이 실력 향상에는 절대 도움이 되지 않는 선택입니다. 자, 그러면 달달한 30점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자, 달달한 30점은 이제 비껴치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비껴치기를 선택을 했는데, 자, 이 기울기가 여러분들 화면상으로 보면 비껴치기 잘하면 나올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 단쿠션에서 단쿠션이 보이는 라인들은 여러분들 쉽게 비껴치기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떨 때 우리가 비껴치기를 쉽게 선택할까요? 일목적구의 위치를 살짝 바꿔볼게요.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돼요. 거의 단단 기준으로 기울기 4칸 정도가 돼요. 단단 기준으로, 자, 절반 두께 정도 두꺼운 두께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자, 이런 느낌에서는 우리가 비껴치기를 좀 쉽게 선택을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우리가 보통, 자, 여기서 코너라고 생각을 하고 코너에서 출발해서 코너에 걸리는 라인이 이 직사각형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대략 한 30도 정도 되거든요, 각도가.
30도 정도 돼요. 자, 30도 이상일 때 비껴치기 공략이 좀 쉽게 느껴지거든요. 우리가 요렇게 치는 게 쉽게 느껴지거든요. 자, 근데 그 안쪽에는 실질적으로 단쿠션에서 단쿠션이 보이는 각도들은 절대 30도가 안 되겠죠. 단쿠션에서 단쿠션이 보이면 30도가 절대 안 됩니다. 못해도 여기서 출발하면 장쿠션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30도 이상이 되려면. 자, 그렇기 때문에 비껴치기 선택을 잘 안 하시게 돼요. 하기도 사실 어렵고요. 제가 자, 요 각도를 조금 더 여유 있는 두께로 쉽게 공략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회전을 많이 주고 지금 배치에서는 어찌 됐건 간에, 여기서 어떻게 됐던 간에 회전을 많이 받고 이 정도는 들어와 줘야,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일반적인 형태로 우리가 이 공을 평범한 두께로 공략한다면 뭐 절반과 절반보다 살짝 절반보다는 얇은 두께에 맞춘다고 했을 때, 자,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분리각이. 자, 이렇게 가는 것은 아주 얇은 두께죠. 이렇게 가는 것은 아주 얇은 두께예요. 이 비껴치기에서 아주 얇게 맞춘다는 것은, 자, 여기서 키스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목적구를 보내고 수구가 가려면 약간의 이런 분리가 돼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반적인 어떤 기술을 쓰지 않는다고 생각했을 때 회전을 다 주고 이렇게 수구가 뒤로 꺾이게 되면 수구에 예상되는 진로는 멍청하게 이렇게 가거나, 자, 테이블의 상태에 따라서, 자, 이렇게 갈 경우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원쿠션 이후 수구의 예상 진로예요. 회전을 다 주고 평범한 두께가 맞았을 때 수구의 예상 진로, 3쿠션 형성이 되지 않고 단단으로 진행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니면 멍청하게 여기에서 늘어져서 멈춘다거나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똑같은 두께를 치면서도 3쿠션으로 진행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은, 자, 두께는 대략 절반보다 살짝 얇은 두께, 한 3두께 정도예요. 현재 배치에서 이 정도만 이 두께를 쳐도 괜찮아요. 이 두께를 치는 데는 아무런 득점하는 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단단으로 이어지는 상황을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하나를 바꿔줘야 됩니다. 뭐를 바꿔줘야 되냐면 큐를 뒤를 들어줘야 됩니다. 큐 뒤를 들어줘서 약간 우리가 반 마세이 찍는다는 느낌으로 공략을 하는 건데, 마세이 수준은 아니고요.
자, 그립을 많이 높여주면 QD를 더 많이 들을 수가 있어요. QD를 들은 상태에서 스트로크 전이 자, 8시 3팁, 지금 현재에서는 8시 3팁입니다. 8시 3팁이 맞는 거예요. 스트로크 전이 자, 당점을 겨냥하는 위치가 8시 3팁인 겁니다. 자, 스트로크 후에는 당연히 바닥으로 내려가겠죠. 자, 바닥으로 내려가서 뭐 바닥을 찢지 않기 위해서 살짝 들어주는 동작이 나올 수도 있지만, 자, 이런 상태로 내려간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QD를 최대한 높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최대한 높여주고 당점은 8시를 주려면 여기서 브릿지가 상당히 높아져야 되겠죠. 그래서 중지, 약지, 새끼 손가락이 다 뭉쳐져서 이렇게 세워주는 게, 우리가 상단 밀어치기를 할 때처럼 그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 그립은 너무 느슨하지 않게 어느 정도 펌 그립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1적구를 향해서 그대로 임팩트를 전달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뒤로 꺾였다가도 다시 우리가 마세이 형태는 막 이렇게 갔다가 막 이렇게 다시 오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자, 이런 비껴치기 뿐만 아니라 비껴치기 대회전에서 각이 잘 나오지 않을 때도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난구를 많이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 공략했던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실전에서 공략했던 배치입니다. One bank는 생각도 안 하고 있죠. QD를 들어주기가 단쿠션에 가까우면 더 편해요. QD를 들어서 자, 원쿠션 위치는 상당히 뒤로 꺾였지만 자, 회전이 최대한 살아주면서 득점되는 모습이죠. 다시 한번 보실게요. 수구가 원쿠션으로 갔다가 다시 장쿠션을 향해서 꺾여가는 모습을 유심히 보시면, 자, 여러분이 자, 어느 정도까지는 내가 실전에서 이 정도 두께에서 공략이 가능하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다른 배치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치도 단에서 단으로 가는 기울기죠. 마땅히 칠 게 없지만, 자, 앞선 배치와 마찬가지로 QD를 들어주면 많이 꺾을 수 있기 때문에 비껴치기 대회전이 여유 있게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꺾여서 직접 진행되는 모습이죠. 살짝 키스가 발생하긴 했지만 득점이 되는 모습이죠. 감사합니다.
달달한 30점이 사용하는 제이플라워 큐입니다. 제이플라워 큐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제이플라워 대표님 연락처로 문의하시고 달달한 30점 구독자라고 말씀하시고 서비스 많이 받아가세요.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음료 한 잔 사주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Super Thanks 버튼을 통해 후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